그래서 해 지는 거 석양을 보겠습니다.
해 뜨는 시간부터 해 지는 시까지 달리네요. 졌습니다. 그 사이에.
져서 뜨는 시간부터 해지는 시간까지 계속 달리고 이틀을 지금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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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꾸야바 성수가 같습니다.
한 100km 정도 남았는데 저희 상파울루에서 출발한 거 계산하니까 진짜 1600km, 1680km 정도 되는데요.
여기까지.
네, 상파울루에서부터 한 1700을 달리는 거네요. 이틀 동안 1700km.
근데 한국에서 만난 선교학 박사라는 인간들은 진짜 무식하더라.
아빠 이거 그라바 하는데 아빠.